이거 진짜 센과 치히로의 행방불명에서 걔네가 행방불명 되기 전에 갔던 길이 있거든.
<laughs>
거기랑 똑같이 생겼어. 와.
야, 불길한 얘기하지 마.
귀신 나올 것 같아.
한 번 더 귀신 얘기하면 싸우는 거야, 병신 새끼야.
알았어, 안 하게. 무서워하구나. 알았어. 야, 여기가 호텔이거든?
병아.
여기 뭐가 있어? 가보자.
이게 차 불 끄면은
아, 아무것도 안 보여. 여기 불이 희미하게 켜져 있다, 그치? 여기서 체크인 하는 건가?
여기서 자는
야, 너무 무섭다. Hello. Hello. 아, 체크, 에어비앤비 체크인?
Ah, right.
Yeah.
We thought we were never going to see you.
아, sorry. <laughs>
No, no problem.
강아지 진짜.
야, 저기 병아리 죽었어.
You're wanting
병아리 먹으려고 하나 봐.
sleeping bags.
Very quiet. He's blind, deaf, and only has three legs.
Blind. Three leg? 아, 다리 세 개밖에 없대.
응?
Okay, I'm going. Can you understand me?
Yeah, I can understand.
I'm going to go and walk ahead, and I will stop you.
Yeah. Yeah. 파브리카, 빵프리카 함께하는 야생의 헛간 체험.
찍고 있어.
Has hot water here.
Yeah. 아하.
Yeah, here for 2 days, and that is the safe way.
아,
우리 어디까지 데려다 주는 거야?
호텔 앞에.
호텔? 이렇게 멀어?
또 있어? 여기가 우리의 호텔인 것 같음.
This is the gate.
Yeah.
응.
Can you keep it closed?
Yeah.
Because animals will <laughs> come in if you don't.
아, animal you, 여긴가 봐.
This is a toilet also.
아, 화장실이구나. Yeah. Yeah.
Okay, but this one has no electricity, just cold water.
아, yeah. 오케이. 거미도 있어.
<clears throat>
거미 엄청 커. 완전, 아닌가?
어.
장식인가?
천만 하나 온도 아니야.
카메라에 지금 아무것도 안 보인다? 야, 이거 우리 호텔 찾을 수 있냐? 밥 먹으러 갔다가?
This one is your hut, oak.
<clears throat> Yeah. 오크. 오케이.
Okay, I'm going to leave you then.
어허.
<laughs>
아, 오케이. So, thank you. <laughs>
들어가서 볼까?
화브라, 참고로 이곳에는 전기가
없다고?
없겠지.
<laughs> 거의 우리의 집입니다. 이렇게 벌레 친구들도 있고요. 히터도 없고 전기도 없고 그냥 바람만 막아주는 나무집입니다. 당연하게 문 잠그는 기능도 없어. 짐은 차에다 보관해야 되나 그럼?
맞아.
야, 우리 차 어떻게 찾아가? <laughs> 우리 차 어떻게 찾아가?
어?
가자, 차로 일단. 야, 식당을 가려면 차를 타고 가야 되는 에어비앤비라니. 심지어 여자친구가 문도 못 열어주고 있네. 굉장히 땡기는 것 같은데?
어?
너 여기서 좀 잡고 있어. 이거 문 좀. 차 안 긁게. 부딪힐 것 같아? 오, 야, 무섭다, 무서워. 어휴. 바브라, 식당 한 번 오기 너무 힘들다.
시다.
저기 바로 옆에 돼지 있다? 아까 봤어.
진짜 살인지.
나 가다가 무슨 이런 소리 들어서 핸드폰 플래시 켰더니 돼지였어. TV라도 켜볼까? 조금 쓸쓸하니까.
어어어.
TV는 안 나와. DVD만 볼 수 있어.
여보, 약간 따뜻한 가정의 그런 드라마 없어?
따뜻한 가정? 근데 뭔 영화인지 잘 모르겠어. 고스트 스토리 있다. 고스트. 무서운 거 볼까?
아.
여기서 무서운 거 보면은 야, 어우, 장난 아니겠는데? 빵브렌 여행을 와서도 운동을 멈추지 않죠. 그것이 바로 오랜 여행을 하는 비결이랍니다.
시청자 여러분, 니 말고 우리가 만든 음식에 대해 관심이 있어.
화브라 다시 방으로 돌아가자.
가자.
차 타고 돌아갈게. 들어갑니다.
이게 앞이야, 뒤야?
누워서 이 침낭을 입어. 손으로, 그렇게. <laughs>
야, 내가 봤는데 그 거지가 엄청 잘 들어가.
그래?
익숙해서 그런지 그런 거야, 길거리에서. 얘는 완전 둥둥둥둥둥둥 들어간 거야.
나도 들어갈게 이제. 잠깐만, 나 근데 옆으로 떨어질 것 같아. 간다.
어, 어.
야, 도전. 아, 이게 왜 가슴까지 안 올라오지?
아이, 너 진짜 100년은 입을 거야.
아, 이상해 이게. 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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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차. 아이고, 허리가 너무 아파, 화브라.
아, 나도 마찬가지로.
어? 이런 장소였구나, 우리 숙소가. 네. 삼겹살 해먹는다. 삼겹살, 어제 우리 삼겹살 먹었어. 안녕 친구들, 귀여워. 안녕 안녕 아우요. 귀여워 귀여워 귀여워. 영! 영! 뿔 친구. 뿔 더러워서 만지고 싶지 않아. 와, 눈썹 엄청 길어, 속눈썹. 아이고.
안녕, 친구.
안녕 친구, 속눈썹이 긴 친구. <laughs> 밥 줘봐봐. 오, 오. 안 먹어.